뮤직비디오 해석 채널 뮤비도 리뷰.
뮤뷰.
안녕하세요, 뮤비입니다. SF, 사이버펑크, 안드로이드 로봇돌이 있다고요? 온앤오프 뷰티풀 뷰티풀 뮤비 해석. 지금부터 그 매력 속으로 쏙 빠져봅시다. 온앤오프 기본 세계관을 모르신다면 바마몬 뮤비 해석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온앤오프 기본 세계관은 쉽게 말하면 멀티 유니버스, 기억만 남은 안드로이드와 흩어진 영혼의 파편의 이야기. 뷰티풀 뷰티풀 스테이지에서는 어떤 영혼의 파편을 만나게 될 것인가? 뮤비의 온앤오프 뮤비 해석을 볼 때 꿀팁. 1. 본체와 파편을 구분할 것. 2. 이 스테이지에서 찾아야 하는 파편은 어떤 것인가? 3. 장르는 스릴러입니다. 이곳은 온앤오프 시티, Do not cross, 구역을 이탈하지 마세요. 높은 건물에서 뛰어내리는 승준, 두려움이 없어 보인다. 위를 바라보는 이션, 옆에 02라고 쓰여있음, 02 구역이다. 도망가는 효진, 옆에 느낌표가 떠있다. 시스템에 발각당한 것, 어그로가 끌렸다. 승준이 경찰 NPC들에게 잡혀간다. 2구역에서 3구역으로 연행되고 있다. 반항아적인 표정이다. 원래 3구역에 있는 애인데 2구역까지 와서 사고를 친 것이다. 이런 사고뭉치. 이 승준의 귀걸이는 검정색, 잘 기억할 것. 돌아가는 기계, 타임워프가 진행되었다는 것.
숨소리 0.1초에도 담긴 내 진심, 깊은 진심.
열차에 앉아서 리듬에 맞춰 몸을 흔들고 있는 로봇들. 가운데서 신나게 노래하는 효진. 지하철 열차 문구 Do not cross, 건너지 않습니다. 자기 구역을 지키라는 것이다. 구역 이탈 금지. 이 효진이도 반항적인 표정이다. 03구역의 효진이가 02구역으로 넘어온 것이다. 이런 사고뭉치.
너와 난 이 순간도 팽창하고 있는 그 우주, 깊은 우주.
02구역에 있는 장난꾸러기 이션. 발각되어 도망가고 있는 이션. 도망다니면서 매우 즐거워 보인다. 이런 사고뭉치.
사람들이 자로 애써 나를 원하지 않아.
민균이 있는 곳은 05구역이다. On air 문구. 민규는 구역을 돌아다니면서 방송 중이다. 시스템 에러가 발생한 것을 보고 궁금증이 생긴 민규는 해킹을 시작함. 시스템을 해킹해보니 자료를 발견. 이건 뭔데 기밀문서로 설정되어 있지? 저 위치에 있는 CCTV를 확인해보자. 목표 확인, 목표를 찾음. 지나가고 있는 이션을 발견했다. 저 장소는 어디인가? 처음에 이션이랑 효진이가 지나갔던 위치, 02구역이다. 민규는 초코바를 먹으면서 즐겁게 해킹하고 있다. 이런 사고뭉치.
미움받을 용기를 세팅할게. 상처는 더욱 날 성장시켜. 오늘도 수고한 나에게 축복을.
오토바이를 타고 온 와이엇, 게임기를 착용한다.
I'm beautiful. 노래해 내 삶의 모든 외침이 곧 예술.
쫓기고 있는 효진, 보드를 타고 신나게 도망가고 있음. 잡혀서 신상 털리고 있는 승준. 승준이는 구역 이탈죄로 잡혀왔다. 쇼핑센터 전광판에 속보로 뉴스가 떴다. 수배 용의자, 경찰, 해킹 용의자 수색. 아까 민균이가 05구역에서 해킹을 한 것이 걸린 것이다.
I'm wonderful. 느껴 라라라라 보란 듯이 우리 활짝 피어나. 불러 노래.
05구역 쇼핑센터 앞에서 효진은 로봇들에게 둘러싸였다. 위로 도망가며 신난 효진. 불러 노래! 이런 사고뭉치. 시계를 보는 이션. 춤춰라는 메시지가 옴. 다음 스테이지 춤춰를 스포일러함. 유가 앉아있고 위에 노란색 비행선이 떠오른다. 저곳에 있는 자재를 이용해서 자신의 비행선을 조립했다. 이런 사고뭉치. 퓨즈 로봇 등장.
온앤오프의 영혼의 파편들을 추적한다.
Set me free.
다 던져 다 벗어 던져.
Let me be.
난 이대로 있는 그대로.
와이엇은 자동차 레이싱 게임을 하고 있다. 그 자동차는 실제로 도시에서 돌아다니고 있다. 오토카다. 이런 사고뭉치.
I awake. 누가 나 컨트롤할 수 없어. 나 마스터 나의 마스터.
해킹하는 민균. 반항하다운 손가락이다. 퓨즈 로봇 해킹 성공.
Beautiful beautiful 로딩 중.
전광판도 해킹 성공. 성공했다. 매우 신나하는 민균. 이런 사고뭉치.
내가 되고 싶은 건 number one 아닌 only one.
내가 되고 싶은 건 최고가 아닌 오직 하나뿐인 나다. 고개를 드는 승준. 사고뭉치 파편이다. 승준이 컷 사이에 잠깐 지나치는 저 사람. 짧은 머리의 효진. 아까 05구역 쇼핑센터에서 날아가던 효진이는 머리가 길다. 헤어스타일이 다르다. 그렇다. 이 효진이는 앞부분에 잠깐 나왔던 그 효진이다. 이 구역에 효진이가 2명? 이 효진을 기억하자.
매일매일 치열했던 걸 아닌 stranger.
포위당한 이션. 평소에도 구역 이탈죄로 종종 잡혀가던 사고뭉치 이션. 평소와 다른 로봇들이 잡으러 왔다. 쟤는 누구지?
Yeah, 난 누구보다 빛나. 일어나 보며 신나. So that's me, this me 들어봐. 일어나 위해 축배.
열심히 게임하고 있는 와이엇. 해커 민균의 차가 포위되었다. 후후, 이제야 왔냐? 즐거워하는 민균. 사고치고 잡혀가는 게 일상인 사고뭉치 파편들. 포위당한 상태에서도 신나게 도망가는 민균.
섹터 3.
퓨즈들이 큐브에 신호를 보낸다. 3명의 파편을 발견했다.
사고뭉치 파편, 이션, 효진, 민균, 팔각.
I'm beautiful. 내 삶의 모든 외침이 곧 예술.
와이엇은 흥미로운 사건을 발견했다. 나도 저기 가볼까? 달려나가는 와이엇. 손을 위로 드는 이션과 와이엇. 이션 위에 큐브가 나타났다. 너 들켰어. 이션은 파편이라 기억이 없기 때문에 큐브가 뭔지 모른다. 유의 노란색 UFO 출발. 다같이 모인 온앤오프 멤버들. 본체들이 도착했다. 하키 게임을 하며 즐겁게 놀고 있다. 퓨즈들이 제보해줄 때까지 기다리자. 여기서 잠깐! 퓨즈분들 이 장소를 기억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이곳은 마이네임이즈의 뮤비에 나온 바로 그 장소입니다. 마이네임에 있던 파편은 순수하고 해맑은 감정의 조각입니다. 그들은 해맑게 사진을 찍습니다.
온앤오프 세계관에서 파편들이 기록을 남기면 시스템 오류가 발생합니다. 시스템 오류가 뜬 지역이 체크되면 퓨즈 로봇들이 사건 현장을 확인하러 갑니다. 쉽게 말하면 사진을 찍었기 때문에 그들의 위치가 발각된 것입니다. 근데 그들은 왜 사진을 찍었을까요? 기억이 없고 감정만 있기 때문에 해맑게 사진을 찍은 겁니다. 마이네임에 등장하는 맑음이 효진이가 아까 나온 그 효진입니다. 왜 마이네임이즈에 있는 효진이가 뷰뷰에 존재하는가? 마이네임에서 사진을 찍은 그들은 퓨즈에게 발각당했고 맑음이 효진이는 퓨즈 로봇을 피해 도망간 것입니다. 맑음이들을 추적하던 퓨즈 로봇들은 때마침 02구역으로 구역 이탈을 한 사고뭉치 파편이들을 발견했습니다.
본체에게 파편의 위치를 전송합니다. 여기 또 다른 파편이 있다.
ONF 마이네임 오프닝 트레일러를 보면 뷰티풀 뷰티풀 로고가 파란색과 빨간색이 합쳐집니다. 온앤오프 마이네임 앨범에서 찾아야 하는 파편이 두 개라는 것. 쉽게 말하면 마이네임의 해맑은 파편과 뷰뷰의 사고뭉치 파편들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티저부터 이렇게 많이 숨겨놓다니 온앤오프 세계관 넘나 엄청난 것. 마이네임 뮤비에 나온 그 장소에서 본체 유와 이션이 음료수를 짠 하고 있다. 사고뭉치 유와 이션이 비행 물체를 피해 도망가면서 음료수를 던져주고 있다. 폭발하는데도 신난 멤버들. 본체와 사고뭉치 파편이들의 차이가 돋보인다. 여기서 집중! 네모 큐브가 화면에 떠있다. 네모 큐브는 신세계 뮤비에서 본체가 가진 열쇠로 활성화시킨 것. 온앤오프 본체가 활성화시킨 큐브와 온앤오프의 영혼의 파편들을 찾아주는 퓨즈 로봇. 큐브와 로봇이 쫓고 있는 것은 영혼의 파편이다.
모두의 마음엔 은하수가 있어서 어둠을 이겨낼 때 눈물이 흘러 찬란한 별이 되어.
춤춰! 춤은 역시 축제! 축제엔 불꽃놀이지! 에너지를 날리고 있는 유! 열차 안에서 포위당한 효진. 뭔가 성공한 듯 웃으며 고글을 벗는 와이엇. 와이엇이 효진을 공간이동시켰다. 파란색 자동차가 미사일을 막는다. 저 자동차는 아까부터 와이엇이 게임으로 조종하며 도시를 탐험하던 그 자동차다. 와이엇은 텔레포트를 성공시키고 자동차로 미사일을 막아서 신이 났다. 타이밍 엇나갔으면 저 미사일이 효진에게 명중할 뻔했다. 이런 사고뭉치. 3구역에서 2구역으로 다시 구역을 이탈하는 승준. 구역 이탈죄로 잡혀가놓고 또 나간다. 이런 사고뭉치 파편. 02구역에서 03구역으로 뛰어가는 효진. 총을 겨누고 있는 퓨즈 로봇들 사이로 신나게 달려가고 있다. 이런 사고뭉치 파편. CCTV에 기록을 남기는 민균. 매우 신나있다. 민균이 해킹에 성공했다. 레코딩 타임라인 2분 41초. 뮤비 타임라인 2분 41초. 소름 쫙! 뮤비를 보고 있는 퓨즈들에게 V를 날림. 퓨즈들은 사고뭉치 민균을 발견했다. 승준과 효진이 만남. 폭발로 인해 뚫린 벽을 발견. 도시의 전광판들이 주위에서 시스템 에러로 바뀜. 사고뭉치 파편들은 신이 나있다. 해킹돼서 춤추는 로봇들. 플래시몹을 다같이 추고 있다.
본체들이 뛰어오고 있다. 하늘엔 큐브가 떠있음. 불꽃놀이 중인 도시. 아까 유가 날린 불꽃놀이다. 역시 축제엔 불꽃이지. 하늘에 큐브가 떠있고 건물에서 탈출하는 효진과 승준, 유의 비행선이 떠있다. 그것을 보고 있는 온앤오프. 살아있다 우린, 꿈을 꾼다 우린, 아름다운 우린 여기에 있다. 간단 정리. 1. 뷰뷰 스테이지의 영혼의 파편은 천진난만한 어린아이 같은 감정의 조각이다. 2. 여기서 먹어야 하는 파편은 두 종류다. 뷰뷰의 사고뭉치 파편, 마이네이미즈의 해맑은 파편. 3. 기록이 남으면 큐브의 신호가 전송된다. 4. 큐브의 신호가 잡히면 본체들이 잡으러 간다. 5. 본체는 영혼의 조각을 흡수하여 점점 완전한 온앤오프가 된다. 뷰뷰 스테이지 클리어. 온앤오프 로봇돌 모먼트. 온앤오프가 왜 안드로이드인가? 춤춰 스테이지를 보면 알 수 있다. 옷이 계속 바뀌는데 저렇게 일관적인 퍼포먼스가 가능하다고? 로봇처럼 완벽한 동작 연결. 그들은 인간이 아니었어. 인간의 육체를 벗어난 안드로이드. 온앤오프의 정체는 로봇돌이었다. 저 로봇이 퓨즈라고? 영혼의 파편들을 찾아다니는 퓨즈 로봇. 파편을 발견하면 체포하거나 위치를 공유함. 우리 애들이 잃어버린 영혼의 파편을 찾아다 줘야 해. 영혼의 파편을 본체에 합체시켜 완전한 온앤오프를 만들어가고 있다. 그들이 영혼의 파편을 찾아주는 이유는 세계관 소개에서 밝혀집니다. 로봇은 퓨즈 나가면 못 움직임. 퓨즈 나가지 말고 퓨즈 모여. 뮤비도 리뷰.
뮤뷰.
구독!
좋아요.